아무튼 참신자의 표지가 있어야 하지만 참신자의 표지는 내가 나의 노력으로 갖춰야 하는 자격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거저 주시는 선물입니다. 믿음으로 그리스도께 도망간 사람마다, 그리스도를 의지하는 사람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물인 거죠. 다만 그 얼만큼, 얼마만의 분량으로 받느냐는 내가 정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때에 기뻐하시는 내용을 기뻐하시는 분량만큼 하나님의 주권으로 주시는 거죠. 또는 그 믿음의 분량을 따라서. 가장 중요하게 확실히 할 것은 신조가 말하는 이런 참신자의 표지는 그리스도께로 나오기 위한 조건을 말하는 것이 절대 아니다. 이런 게 있는지 내 안에 살펴서 살펴야지만 비로소 그리스도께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그런 게, 그렇게 하지 말라. 사람이 그렇게 하거든요. 그렇게 하지 말라고. 그냥 빈손으로 나오라고. 이게 사실 그 프롱크 목사님의 도르트 신조 강의에 깔린 기본적인 강조점이자 기본적인 부담이죠. 우리는 나 자신에게든 다른 사람에게든 이런 지표가 있는 사람만이 그리스도께로 나올 수 있다고 절대 말해서는 안 돼요. 그거는 사람을 자기 안에 가두는 거고, 그래서 그리스도께로 나가지 못하게 만드는 거죠. 가장 나쁜 겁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음, 사람이 자기를 전혀 살피지 말고 오직 그리스도만 바라봐야 된다는 것은 아니에요. 그거는 반대 극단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사실 이제 자기 자신도 바라보고 그리스도도 바라봐야 되죠. 이게 사실은 피셔랑 보스턴이 쓴 그 부흥과 개혁사에서 나온 개혁신앙의 정수에 굉장히 뛰어난 부분이에요. 그 책이 이 두 가지의 밸런스를 정말로 잘 맞추거든요. 그리고 굉장히 깊게, 깊이 있게 들어가고요. 그 꼭 보세요. 아직 안 보신 분들은. 나를 바라보는 것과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것은 둘 다 있어야 되는데 목적이 달라요. 그러니까 사람이 자기 자신을 바라볼 때는 자기 죄를 바라보라는 거거든요. 그래야지 자기에게 그리스도가 얼마나 필요한지를 알아서 그리스도께로 도망가는 거고요. 그러니까 나를 바라보는 것은 일단은 그리스도께로 도망가기 위한 동력 같은 거예요. 예. 그리고 이제 그리스도께로 도망간 이후에도 자기 자신을 봐야 돼요. 그리스도께로 도망가면은 성령께서, 그리스도께서 성령으로 내 안에서 일하시기 시작하시거든요. 사실 이제 내가 나의 죄를 보고 그리스도께로 도망가는 것 자체가 이제 성령께서 내 안에서 하신 일이죠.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서 하신 일인데, 이렇듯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서 일하시면 열매가 맺혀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 열매가 맺는지를 봐야 하는 거죠. 그래야지 내가 아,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서 거하시는구나 라고 알게 되죠. 내가 정말 그리스도께로 진짜로 피한 게 맞구나. 내가 정말 그리스도께로 바르게 의지했구나 라는 것을 내가 알게 되는 거죠.
그래야 내 안에서 역사하신 성령의 능력을 알고 그 모든 것의 원천이 하나님의 선택을 알, 아는 데까지 이르는 거죠. 그리고 내가 하나님이 택하신 자라는 걸 알아야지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게 되고 마음에 확신을 얻고 평안 가운데 기쁨 가운데 자발적으로 믿음과 순종의 길을 힘을 내어서 걸어가는 거죠. 자기가 이제 끝까지 이룰 거라는 그 굳은 사실에 또 용기를 얻어서요. 이렇듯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내면을 살필 때는 목적은 두 가지예요. 그리스도께서 행하시는 일을 내 안에서 찾아서 그걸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을 찬송하고, 또 나머지 하나는 나의 부족함을 찾아서 더욱 그리스도를 간절히 붙들도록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렇듯 이제 자기 살핌과 그리스도를 붙잡는 것, 그리스도께로 도망가는 것, 그리스도께로 피하는 것, 어, 이거는 뗄 수가 없는 거예요. 값없이 주신다는 은혜의 복음과 자기 살핌은 뗄 수가 없어요. 자기를 살핀다면은 그리스도께로 나아갈 수밖에 없고, 그리스도께로 나아갔다면 자기를 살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무엇보다도 자기를 살피라는 것이 성경에 계속해서 반복되는 명령이죠. 사람이 예수님을 진짜로 믿지 않는데도 어, 믿고 있다고 착각할 수가 있어요. 성경에 여러 군데서 가르침이 나오죠. 마태복음 십 장에 보면은 이제 예수님을 마지막 날에 예수님 앞에서 예수님을 주라고 부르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자기가 이런저런 음, 큰 일을 한 거를 예수님 앞에 호소하지만 주님은 그들 보고 도무지 모른다면서 지옥으로 쫓아내시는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그 사람들은 정말로 자기가 예수님과 개인적인 관계가 있고 자기가 예수님을 믿었고 더군다나 예수님이 자기 안에 자기와 함께 하셔서 자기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을 위해서 교회에서 큰 일을 한 경험이 있는 사람들이거든요. 자, 그리고 열 처녀 비유에서도 보면 미련한 다섯 처녀도 그리스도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신랑과 혼인잔치에 들어가기를 기대하고 있었던 사람들이죠. 그런데 이들은 이제 신앙 고백과 외적 신앙생활이라는 등잔은 갖고 있었지만 참된 성령의 역사와 그리스도의 공로가 자기에게 개인적으로 적용되는 기름은 갖고 있지 않았던 거죠. 그리고 이제 왕의 아들의 혼인잔치 비유에서도 이제 유대인들이 이제 선지자를 무시하고 핍박하고 죽이고 하니까 하나님께서 이제 모든 사람들을 다 부르시잖아요. 근데 그 와중에서 이제 그 부르심을 듣고 혼인잔치에 어떤 사람이 가지만 예복이 없어서 결국엔 쫓겨나죠. 그러니까 값없는 복음을 듣고 은혜의 복음을 듣고 그 나왔지만, 뭐 자기는 나왔다고 생각을 했지만 사실은 참 믿음이 없어서 그리스도의 의로 옷을 입지 않은 거죠. 씨 뿌리는 비유에서도 이제 그 이게 우리 마음의 상태를 점검하라는 거거든요. 어, 특히 이제 돌밭에 떨어진 씨 같은 경우에는 이제 뿌리가 이제 내리지 못하니까 금세 싹이 터서 자라죠.
예, 그 겉으로 보기에는 그 뿌리를 보지 못하는 그 눈에는 겉으로 보기에는 잘 자라는 것 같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교인 중에서도 아주 큰 구원의 기쁨을 누린다고 자기가 말하고 또 신앙에 열심이 있고 심지어 그 열심이 다른 사람들을 다 능가하는 음, 기쁨과 열정이. 그런데 알고 보면 이제 그 사람 뿌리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해가 뜨면 말라 죽는 거죠. 그러니까 그리스도 때문에 어, 뭔가 손해를 봐야 할 일이 오면은 그리스도를 버리는 거예요. 사실은 처음부터 믿지 않았던 거죠. 뿌리가 없었던 거예요. 그리고 이제 성경에서 어, 또 이제 처음 된 자가 나중 된 자라는 그 말씀을 예수님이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말씀을 보면 교회 안에서 자기가 좋은 신자라고 여겼지만 또 사람들도 그렇게 인정을 했지만 나중에 알고 보면 신앙이 매우 여리거나 심지어는 이제 믿지 않는 경우로 드러날 거라고 예수님이 경고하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 신앙이 좋아 보이고 어, 심지어 교회 안에서 리더이고 어, 남을 가르치고 이런저런 영적인 교훈을 주고 상담하고 신앙 이렇게 이렇게 해라 라고 남을 하는 그런 어떤 그런 걸로 교회 안에서 이제 인정받고 하던 먼저 된 자들이 음, 사실은 신앙의 실질에 있어서는 교회 안에서 믿음이 여려 보이고 약해 보이는 어, 순종도 약해 보이는 사람보다 더 훨씬 못한 음, 신앙의 실질일 수 있다 라고 예수님이 우리에게 경고하시는 것이죠. 이러한 모든 말씀들이 자기를 살피도록 이끌죠. 그래도 여전히 그 믿으면 된 거지 왜 자기를 살피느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근데 예레미야서 십칠 장 구 절에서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이 마음이라 누가 능히 이를 알리오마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사람이 다 알지 못해요. 자기 마음의 부패함을. 이거는 믿지 않는 사람에 대한 얘기뿐만 아니라 믿는 사람에게도 해당되는 진리예요. 이게 정말로 큰 문제죠. 사람의 마음이 정말로 거짓됩니다. 정말로요. 이걸 아시나요? 음, 자기의 마음이 정말로 부패하고 내 마음이 속임, 속임으로 가득하다는 것을 아시나요? 남을 속일 뿐 아니라 자기를 속이죠. 자기가 자기 마음의 가장 큰 피해자입니다. 나에게 속았다고 놀라고 좌절하신 경험이 있으신가요? 내 신앙이 좋다고 생각했는데 아닌 것으로 드러난 경험을 하셨나요? 이거는 정말로 중요한 경험이고요. 신앙생활에서 반드시 있어야 하는 경험이에요. 내 마음이 나를 속였구나.
신앙 생활에 있어서 나를 속였구나. 음. 예수님께서도 이제 아끼시는 제자 베드로에게 이걸 가르쳐 주신 거죠. 베드로가 어떻게 생각했어요? 나는 예수를 위해서 목숨도 다 내버릴 수 있고 심지어 다른 사람, 다른 제자들, 다른 제자들은 다 주를 버려도 나는 끝까지 충성하겠다고 베드로는 생각했어요. 이때 베드로의 마음에는 어떤 허풍이나 그런 게 있지 않았어요. 그 당시에 자기는 그, 그 정말 진심으로 한 얘기예요. 그리고 실질, 실제로 처음 회심한 많은 분들이 이래요. 정말로 진심으로 아, 정말 하나님만을 위해 살겠다는 굳은 다짐을 하죠. 음, 진심이에요. 하지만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세요? 베드로에게 분명히 경고하시고, 근데 베드로 안 믿었겠죠? 예수님이 나를 세 번 부인하라고 말씀하셨을 때 베드로 안 믿었을 거예요. 자, 그렇게 절대 안 믿었을 거예요. 근데 정말 그렇게 되죠. 그렇게 해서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세요? 베드로에게 자기의 마음의 거짓됨과 부패함을 가르쳐 주시는 거죠. 가르쳐 주신 거예요. 그게 베드로가 그 사도로서 또 단지 그냥 사도가 아니라 교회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사도 중에 어떻게 보면 리더로서의 가 되기 위해서 반드시 배워야 했던 게 그거예요. 자기 마음의 부패함을 아는 거. 자기 신앙의 열심과 자기 주를 향한 열정과 사랑과 헌신이 사실은 다 헛, 헛것이라는 것을 아는, 배워야 되는 거죠. 동시에 그걸 배울 뿐더러 뭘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런 자기를 용서해 주시고 품어 주실 뿐 아니라 사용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거죠. 내가 신앙이 열심히 있고 그렇게 해서 내가 주를 섬기고 신앙생활을 하고 하는 게 아니라 주께서 이러한 나도 용서하시고 이러한 나도 사용하시다는, 그러니까 주님이 다 하시는 거라는 그거를 베드로가 배워야 됐던 거거든요. 이거는 모든 신자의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내가 성화되고 내가 믿음이 커가는 것이 그 나의 그걸로 되는 게 아니라 그, 그 나의 모든 죄를 계속해서 용서해 주시고 그 덮어주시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은혜로 계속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일하심으로 내 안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으로 나의 신앙이 유지되고 신앙생활이 되고 교회에서의 활동과 섬김이 된다는 걸 보여주시는 거, 우리가 그걸 배워야 되는 거죠. 자, 진짜로 거듭난 사람은 자기 마음의 이 속임을 어느 정도 알아요. 그래서 자기 자신을 속일까봐 두려워해요. 참신자는 자기 자신을 속일까봐 두려워해요. 그래서 자기가 믿고 있는지, 자기의 모든 영적인 활동이 진짜인지 아닌지 알고 싶어 하죠. 반대로 거짓 믿음을 가진 사람은 자기가 진짜로 믿, 믿고 있다고 확신을 해요. 물론 이 말씀은 확신하는 사람 모두가 거짓된 거라는 말씀이 아니에요. 신앙의 확신은 되게 중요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이고 달콤한 복입니다. 저번에 다루었죠? 제 말씀의 요지는 거짓 믿음의 특징이 자기 의심을 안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목사님도 이제 자기 구원을 의심하는 것이 가장 나쁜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사실은 이들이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것이 바로 자기 믿음이 진짜인가 의문을 가져보는 거라고 말씀을 하시죠.
자, 그리고 이제 사람이 율법에 눌려 있고 자기 의에 사로잡혀 있다가 이 값없는 복음의 제안, 그리스도 안에 모든 것이 다 있다는 이 복음을 들으면은 마음에 감격과 자유가 있어요. 그런데 이러다 보면 사람이 원래 약한지라 반대 극단으로 점차 기울 수가 있어요. 그럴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어, 저도 그랬고, 어, 실제로 그 값없는 은혜의 복음 제안을 계속 강조하는 교회에서 이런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좀 한 세대가 지나다 보면 확 더 확실히 생기고. 그래서 이제 프롱크 목사님도 그랬고, 이제 저희 교단의 다른 목사님, 옛날 목사님들도 그랬고, 값없이 그리스도께로 나아가는 것하고 자기 살핌의 균형을 매우 강조하셨고요. 그리고 어떤 경우에 후반으로 갈수록 더 자기 살핌을 강조하는 경향이 짙어지는, 체험을 더 강조하는 경향이 짙어지는 경우도 있어요. 사람이 이제 그렇기 쉬우니까, 특히 젊은 사람들이 예, 어렸을 때부터 값없는 복음을 자꾸 듣다 보면 그러기가 쉬워요. 자, 그래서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되게 중요한 건데, 그러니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우리를 위해서 하신 일, 다 이루신 일뿐 아니라, 그게 물론 이제 구원의 가장 기초이고 우리가 정말로 강조하고 붙잡아야 될 것이지만, 그리스도께서 다 이루신 그뿐만 일뿐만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지금 우리 안에서 행하시는 일도 똑같이 강조를 해야 돼요. 프롱크 목사님이나 이제 저희 교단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의 개혁교회가 여기에 그 전제에 치우쳐 있다고 보는 거죠. 그리스도께서 다 이루신 사역에 치우쳐 있고 있다고 보기 때문에 그 후자, 그러니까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서 행하시는 일도 균형을 맞춰서 강조하려고 하는 거죠. 근데 이제 복음주의도 그렇고 한국의 사실 대부분의 교회가 그런데 사실 후자에 강, 치우쳐 있죠. 내 안에서 일어나는 일에만 치우쳐 있어요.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신 일에 대해서는 별로 강조가 없죠. 그리고 이제 그러니까 신제 체험 이런 것만 계속 강조를 하고, 그러니까 이제 개혁주의를 하다 보면 반대로 이제 객관적인 걸 자꾸 강조하게 가는 건데, 근데 이제 그러다 보면 위험한 게 신앙의 지식을 진짜 신앙으로 착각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리스도가 어떠하신 분이냐, 어, 그리스도의 뭐, 어, 그 뭐 위격과 사역과 어, 삼중직과 뭐 그런 것들, 낮아지심 높아지심 그런 신학 같은 것들, 그런 것을 안다고 해서 내가 그런 그리스도가 나의 구원자이시라는 건 아니거든요. 나의 구원자가 되셨다는 건 아니거든요. 내가 그런 그리스도 안에 있고 그리스도가 내 안에 있어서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다 이루신 일을 내 안에 그 주고 계시다, 적용하고 계시다는 건 아니거든요. 근데 이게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그래서 어, 이렇게 역사신앙하고 참신앙을 구별하지 못하는 것, 그 진짜 교리의 체험이 무엇인지를 모르는 것이 굉장한 위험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균형이 중요한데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거는 균형은 사람마다 달라요. 구원을 자기 힘으로 얻으려고 은근히 하거나 아니면 대놓고 애쓰는 분들에게는 값없는 은혜의 교리를 강조를 해야 되는 거고, 자기가 그리스도께로 나왔다고 생각은 하지만 음, 아닌 것 같은 경우, 드러나지 않는 경우, 신, 영적인 그 체험이나 신앙생활, 신앙이 자라지 않는 경우에는 자기 살핌을 얘기를 해야 되는 거죠. 자, 이제 마무리를 하죠. 값없는 은혜의 교리, 그리스도께서 모든 것을 다 이루셨고 하나님께서 죄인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그리스도의 손에서 다 받으셨다. 그리고 이제 모든 죄인에게 값없이 나와서 빈손으로 받아서 누려라 라는 이 은혜의 복음인 복음이 가장 핵심입니다. 가장 중요한 거고요. 모두가 여기에 이르러야 돼요. 여기서 자라나야 되고. 하지만 그것이 전부가 아니라 실제로 그리스도께로 나아가서 그리스도와 접붙여져서 그리스도와 교제를 나누고 있다면은 신앙생활의 여러 면이 자라나야 되고 그것은 드러나게 돼 있어요. 감추어질 수 없어요. 그래서 그것을 자기가 잘 살펴야 되는 거죠. 그리고 살피는 목적은 내 안에 자격을 찾기 위해서가 아니라 내 안에서 행하신 하나님의 사역으로, 일로, 은혜로 하나님을 찬송하고 여전히 내 안에 부족한 것을 보아서 그 부족한 만큼 그리스도를 더 내게 필요한 줄로 알고 그리스도의 충만하심을 더 귀히 여기고 더욱더 그리스도께로 나아가서 더욱더 그리스도께로 구하라, 어, 그리스도의 발 아래 머물러 살라 라는 그 어, 말씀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택자의 지표 같은 것들을 내가 갖춰야 할 자격으로 생각하지 마시고요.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값없이 주시는 풍성한 복으로 생각하세요. 그리스도께서 그런 것들을 여러분에게 주시기 위하여서 율법에 순종하셨고 어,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그것을 자기 백성들에게 적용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계시고요. 그것이 그리스도의 기쁨이죠. 당신이 그 자기의 그 순종과 고난으로 얻으신 어, 그걸로 하나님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고 또 그 열매를 볼 것을 그 기쁨으로 그리스도께서 어, 십자가의 고난을 감당하셨습니다. 이렇게 한번 기도해 볼 수도 있을 거예요. 어, 그러니까 주님, 음, 저는 제가 죄악된 것을 보고 그리스도만을 붙잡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제 구원에 필요한 모든 것이 있는 줄로 알고 그리스도만 붙잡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어, 예수님을 믿는 자, 사람들에게 이러한저러한 표와 특징이 있다고 하셨고 자기를 살피라고 말씀하셨는데 제가 제 자신을 보면 그런 것들이 보이지 않아서 두렵습니다. 그런 것이 있다고 감히 말하지 못하겠습니다. 주여, 이런 이런 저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열매 맺지 못하는 어, 저를 용서해 주옵소서. 하지만 제가 그리스도만을 붙잡습니다.
예수님께서 제 안에 거하시고 제가 예수님 안에 있다면 열매를 풍성히 맺는다고 말씀하셨으니, 그러니 제 안에서 주께서 주의 성령으로 역사하셔서 제가 열매를 맺게 하여 주옵소서. 주가 택하신 자들의 그 특징들이, 증거들이 제 안에 생기도록 하여 주옵소서. 저도 그걸 보고 주께서 참으로 저를 이끄셨고 영원전에 저를 사랑하신 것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한번 기도해 보면 어떨까요? 자, 이 메시지를 듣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께서 복음의 빛을 비춰주시고 또 자신을 정직하게 바라보는 마음을 주시고 무엇보다도 그리스도를 붙잡는 믿음을 더하여 주시길, 그래서 구원의 기쁨을 더 누리게 하여 주시길 기도합니다.